안녕하세요. Iam부동산입니다. 이곳은 경기도 가평 대성리입니다. 대성리 하면 아름다운 북한강 강변 풍경이 먼저 떠오르지만 한강에서 내륙 방향으로 조금만 들어오면 전혀 다른 모습이 펼쳐지는데요. 신청평대교에서 하천을 따라 상류로 올라오면 20여 호가 모여 사는 큰골 마을이 나옵니다. 입지는 축령산 자락이 북풍을 막아주고 집 앞으로 실개천이 흐르는 지형입니다. 저 산 너머에는 아침 고요 수목원이 위치합니다. 이 마을에서 실개천을 건너면 붉은색 지붕을 한 2층 주택 3채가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제일 오른쪽 주택입니다. 바로 이 건물입니다. 토지는 4개 필지, 총 380평 넓이이고 건물은 작년 11월 준공된 지하 1층, 지상 2층, 연면적 59평 크기 단독주택입니다. 이 건물의 장점은 뒤로 산자락이 찬바람을 막아주고 앞으로 실개천이 흐르는 배산임수 북고남저 자리에 잘 지은 정남향 단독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진출입 도로와 출입구를 뒤로 배치해 건물 전면에서는 정원과 하천만 보이게 설계했는데요. 정원에 서면 넓은 잔디밭과 맞은편 숲이 눈에 가득 들어옵니다. 이 주택의 내부를 소개해드리면 1층은 전용 27평 크기로 거실, 주방 및 식당, 침실 1개, 드레스룸, 화장실 2개가 있는데요. 동쪽으로 식당과 주방을 넣고 남쪽으로는 거실을 배치했으며 서쪽으로는 메인 침실과 드레스룸을 설계했는데요. 활동 동선과 편의성을 고려해 공간 배치를 했다고 합니다. 거실에서 아치형 출입 공간을 지나면 식당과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꾸몄는데요. 이 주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간은 식당입니다. 남쪽과 동쪽 두 면이 창이라 밝고 따뜻함이 가득하고 정원으로 나가는 데크도 식당 앞에 위치합니다. 2층은 32평 크기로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가 있는데요. 침실에는 다양한 모양의 창호로 바깥으로 연결되는데요. 창호 하나, 실내 조명 등도 허투루 시공하지 않았습니다. 창호 틀과 조명등 하나하나에도 디테일이 느껴집니다. 지하층은 넓은 거실과 화장실 1개가 있는데요. 거실은 홈바로 꾸몄습니다. 실내는 침실 5개, 화장실 5개가 있어 대가족이 거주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정원은 중앙부는 넓은 잔디 정원으로 가꾸었고 토지 경계로 철쭉을 식재했습니다. 개천 쪽으로는 데크를 설치했는데요. 데크에 서면 잔디가 시원하고 물 흐르는 소리가 듣기 좋습니다.
차를 아끼는 주인의 취향을 반영해 출입구에 견고한 주차 공간도 만들었는데요. 실내 주차장에는 SUV 차량 2대를 넉넉히 주차할 수 있습니다. 생활용수는 지하 관정을 파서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으며 난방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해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대중교통은 수도권 전철 경춘선 청평역에서 자동차로 약 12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대성리 축령산 자락에 있는 토지 380평과 작년 11월 준공된 연면적 59평인 지하 1층, 지상 2층 단독주택으로 매매 가격은 16억 원입니다. 임대차 없이 주인이 주택 신축 후 계속 거주하고 있습니다. 가평군 청평면 대성리 단독주택은 가평 축령산 자락에 위치한 배산임수 북고남저 지형의 정남향 단독주택인데요. 주변 경관이 무척 아름답고 널찍한 정원에 견고하게 신축한 주택입니다. 서울에서 1시간 거리에 산과 계곡을 끼고 있는데요. 내외부 모두 흠잡을 곳 없는 주택입니다. 오늘은 가평군 청평면 대성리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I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